우리가 웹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쏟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일할 때는 물론이고 일어나서 자는 순간까지 요즘 우리는 항상 웹을 씁니다. 그만큼 웹이 우리 실생활과 맞닿아 있고 웹으로 할 수 있는 게 많다는 얘긴데요. 우리가 평소에는 웹을 그저 소비하지만 조금만 시각을 달리해서 웹을 활용하는 입장이 된다면 우리의 업무와 실생활이 상상 이상으로 편해질 수 있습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인터넷에 있는 매출 데이터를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전달해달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. 데이터를 하나하나 엑셀에 복사 붙여넣기 하자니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힘든데요. 이때 웹 자동화를 배웠다면 이 모든 걸 노래 한 곡 들을 시간에 끝낼 수 있습니다. 정말 편하죠? 심지어 요즘엔 웹을 이용해서 신문기사도 자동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수많은 주식 종목의 움직임을 계속 관찰하다가 특징적인 변화가 보이면 자동으로 기사를 만들어내는 거죠. 주식 종목만 해도 수백, 수천 개가 넘을 텐데 그걸 사람이 다 관찰하고 있는 건 거의 불가능하겠죠? 이외에도 특정 시간마다 수많은 웹사이트에 접속해 데이터를 수집한다거나 엑셀 파일에 특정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들에게만 메일을 보낸다던가 이런 일들도 다 웹 자동화를 통해 빠르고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웹을 자동화하고 활용하는 스킬만 익힌다면 여러분이 만들어낼 수 있는 편리함은 마법이라고 불러도 될 겁니다. 웹에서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니까요. 이번 강의에서 우리는 파이썬으로 웹 자동화를 배울 겁니다. 먼저 웹의 원리를 간단히 살펴보고 우리가 써먹고 싶은 웹페이지의 코드를 받아오는 것과 그 코드를 이해하는 법을 배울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코드에서 원하는 부분을 추출해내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. 그렇게 길지 않은 내용이지만 앞으로 매일 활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지금 바로 코드잇에서 웹 자동화를 시작하고 시간과 효율 두 마리 토끼를 잡아가세요.